오늘은 방금 읽은 말씀을 가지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느덧 벌써 요한복음을 가지고 요한복음에 나타난 7가지 자기 표현 중에 총 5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자기를 표현하고 있냐면, 첫 번째, 나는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 번째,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세 번째, 나는 세상의 빛이다. 네 번째, 나는 양의 문이다. 다섯 번째, 나는 선한 목자다. 예수님이 이렇게 자신을 다양한 방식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의 공통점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요, 그 공통점은 동사로 표현했을 때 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무언가를 얻겠다, 무언가를 받겠다가 아닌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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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주겠다라고 고백을 예수님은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계신 겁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두려움을 없애줄게. 내가 너희에게 생명의 떡이 되어줄게. 내가 너희들에게 빛이 되어줄게. 양의 문이 되어줄게. 내가 너희들에게 선한 목자가 되어줄게. 예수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무언가를 주기를 원하시는 분인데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오늘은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종려주일은 어떤 주일이냐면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길이 죽음의 길, 고난의 길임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한 날이 종려주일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한 주간을 교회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고난주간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배를 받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의 탄압으로부터 해방시켜줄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바로 그러한 사람이다, 그러한 분이 되어주실 거다고 기대를 품고 이제 로마의 식민지배는 끝났다, 여기에 우리가 억압받고 있고 힘들고 고난받는 이 모든 상황들이 이제 끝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외쳤냐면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라고 외쳤던 겁니다. 호산나는 무슨 뜻이냐면 지금 나를 구원해 주소서, 이러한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환호받기 위해 어떤 식민 지배를 해방시켜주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해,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 묵묵히 그 길이 고통당하고 죽음의 길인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겁니다. 사람들이 원했던 왕은 어떤 왕이었냐면 높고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낮고 겸손한 왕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원했던 왕은 원수를 해치우고 물리치를 왕을 원했는데 예수님은 원수까지마저도 사랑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원했던 왕은요, 사람들을 억압에서 해방시켜줄 왕을 원했는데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죄를 해방시켜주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왕, 바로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 속에 뭐라고 자신을 소개하냐면 내가 곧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의 길이 직접 되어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생명의 주인이 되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 죽음의 길, 그 고난의 길이 예수님조차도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길이었지만 의연하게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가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닫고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길을 위해서 그 고난의 길, 죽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길이 이번 한 주간이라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에게 과연 무언가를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 사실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지난 사순절의 시간 동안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적어도 정말 적어도 이번 한 주만큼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한번 가슴 깊이 새겨보며 생각해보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유튜브라든지 그리고 페이스북 혹은 인스타를 많이 본다면 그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줄이고 예수님께서 지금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 길을 걸어가셨지 곰곰이 생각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이번 한 주 동안 밀려있는 숙제라든지 학원 과제가 많다고 한다면 바쁘다면요, 그 과제를 시작하기 전에 앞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 길을 걸어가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며 내가 오늘이라는 믿음의 분량을 채워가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그 시간을 시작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수님이 왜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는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묵묵히 생각하며 이번 한 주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더욱더 풍성한 생명의 길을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오늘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는 복되시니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로 우리가 경배합니다. 길과 진리 그리고 생명이 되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사순절의 마지막 주일이자 종려주일로 지키는 이 예배에 만왕의 왕 만유의 주로 오시는 평화의 임금 예수님, 온전한 부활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 희생과 십자가의 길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한 사랑이 가득 넘쳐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부활 예수님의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소망을 우리 모두 더욱 단단히 붙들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